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민주당의 전당대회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국 여론의 방향성을 보여줬던 광주 전남의 민심은 싸늘합니다. 이번 주가 한빛원전 사 호기 재가동 절차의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빛원전 측은 재가동 진행의 속도를 높이려 하고 있고 주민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순천교도소에 수감 중인 재소자가 부당한 처우와 열악한 환경의 개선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구례에서 물놀이를 하던 십 대가 또 사망했습니다. 휴가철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당권 주자를 뽑는 전당대회, 그리고 원내 일, 이, 삼 당이 유례없이 비대위 체제로 접어드는 등 정치권이 연일 뉴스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광주 전남을 넘어 전국 여론의 풍향계 역할을 했던 지역 민심은 무관심을 넘어 외면이란 표현이 나올 정도로 싸늘합니다. 왜 그런 건지 한신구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번 달부터 대표와 최고위원 등 차기 지도부를 뽑는 전당대회에 본격적으로 들어갔습니다. 민주당과 정의당에 이어서 여당인 국민의힘까지 원내 삼 당의 비대위 체제 돌입이 눈앞에 다가오는 등 우리 정치사에 유례없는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희한한 정치 상황을 <laughs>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정치 상황이 사실은 상당히 심각하다, 이렇게 좀 반성해야 할 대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의 텃밭이자 지역을 넘어 전국적인 여론의 풍향계 역할을 했던 광주 전남에선 열기는커녕 관심조차 찾아보기 힘듭니다. 정치 무관심을 넘어서 외면으로까지 표현될 정도입니다.
서민들은 죽어도 상관없, 상관없다 이거예요. 이게 불만이 많지. 똑같으니까. 이래, 이래도 똑같고 저래도 똑같고.
믿을 수가 없어. 누구든지 믿을 수가 없어. 서로 지그들끼리.
대선과 지방선거의 잇따른 패배에 따른 실망과 자괴감이 대표적인 원인으로 꼽힙니다. 지난 지방선거 삼십칠 점 칠 퍼센트라는 광주의 역대 최저 투표율이 보여주듯 민주당의 무능과 일당 독점, 그리고 국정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로 추락한 윤석열 정부에 대한 실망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는 겁니다.
특히 민주당 전당대회에 지역을 대변하는 당권 주자도 없고 어대명, 확대명으로 불리며 흥행 여건이 없는 상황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대표는 이재명이라는 기류의 이변 가능성이 전혀 안 보이고, 그리고 대선, 지선 이후에 정치 변화, 쇄신에 대한 기류도 없어서 지역민들에게 흥행과 감동의 요소가 전혀 보이지가 않아서.
여기에 이 년 반 넘게 지리하게 이어지고 있는 코로나십구 위기, 그리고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에 따른 어려워진 민생 여건도 정치 무관심과 외면을 키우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분명해 보이는 건 국민에게 희망과 미래를 보여줄 수 있는 정치권의 변화와 혁신 등 쇄신이 없는 한 민심의 외면은 지속될 수밖에 없고, 그건 우리 정치 발전에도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MBC 뉴스 한신구입니다.
안전성 검증 논란이 계속되는 한빛원전 사 호기 관련 재가동 논의가 이번 주 본격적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한빛원자력본부는 오는 십 일 재가동을 위해 보수 작업이 진행 중인 한빛 사 호기의 최대 백오십칠 센티미터 공극의 일부 보수 과정을 언론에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원자력안전위원회는 오는 십일 일 재보고 결정이 내려진 한빛 사 호기의 공극 발생 원인 등 안건을 다시 논의합니다. 한편 주민들은 한빛본부 측이 약속했던 진상조사 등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며 반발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어제보단 더위가 덜하겠지만 이 더위의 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광주와 전남 모든 지역에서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체감온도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올라 무덥겠습니다. 광주의 아침 기온 이십칠 도 안팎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난 가운데 출근길 무렵부터도 더위가 느껴지는 날씨고요. 한낮 기온은 삼십이 도 안팎으로 어제보단 이 도가 낮겠지만 종일 더운 날씨 이어질 전망입니다. 전남 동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무더위 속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지날 수 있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순천교도소에서 팔 년째 수감 중인 중증장애인 재소자가 부당한 처우와 열악한 환경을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장애인 편의시설 설치 등 정당한 요구도 팔 년이 지나서야 들어주는가 하면 인권위 진정을 넣은 이후에도 장애인 비하 발언 등의 멸시가 이어졌다고 주장합니다. 보도에 강서영 기자입니다.
지체장애인 전담 수용시설인 순천교도소에 팔 년째 수감 중인 마흔여섯 살 김모 씨. 김 씨는 하반신과 손을 사용할 수 없는 중증장애인입니다. 그런 김 씨를 이 년여간 간병하고 출소한 동료 수감자 정모 씨.
정 씨는 김 씨가 혼자선 거동도 할 수 없고 용변도 볼 수 없다 보니 교도소에 요구하는 의료 조치와 시설이 많았다고 말합니다. 이천십오 년 김 씨는 자신이 수용된 장애인 거실의 변기 옆에 법정 의무시설인 핸드레일을 달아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칠 년이 지나도록 김 씨의 요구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기댈 곳이 없는 거죠. 뭐 잡을 곳이 아무것도 없는 거지. 그러면 이런 사람은 약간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으니까는 중심을 못 잡아요. 중심을 이렇게.
이천십칠 년 김 씨는 교도소 관계자들의 의료조치 미흡을 주장하며 국가인권위에 진정을 넣었습니다. 그러자 괴롭힘은 더 심해졌다는 게 정 씨의 말입니다. 김 씨는 소변줄 교체 등 의료조치를 받으면서도 공중보건의로부터 장애인을 비하하는 비속어를 듣기 일쑤였고, 영치품 관리에 대해 항의하는 김 씨에게 교도관도 장애인 비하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김 씨가 두 사안에 대해 국가인권위 진정을 넣자 조사에 나선 인권위는 두 발언 모두 적절치 않다며 순천교도소에 장애인 인권교육을 실시하라는 판정을 내렸습니다.
침대에 눕혀 있었고, 예, 커튼 쳐 있었고, 그 두 분이 한 얘기가 다리 병신 영어, 다리 병신은 영어로 뭐라고 하죠?
김 씨는 지난 이천십팔 년 구월에도 까만 커튼이 쳐진 것처럼 눈의 일부가 보이지 않는다며 안과 외진을 요구했지만 열흘 만에야 외진이 허가돼 뒤늦게 병원을 찾은 김 씨는 긴급수술 후 시각장애 육 급 진단을 받았습니다.
아, 심각하다고 주인 빨리 가야 돼. 진짜 큰일 나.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씨, 이게 왜 신경 쓰냐고. 엄살이야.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장애인의 기본적인 요구사항이 있잖아요. 그 요구를 했다라고 해서 페널티 형태의 뭔가를 가한다라는 거는 정말 있어서는 안 돼.
순천교도소는 뒤늦게 올해 들어 장애인 거실에 핸드레일을 설치하면서도 김 씨의 시각장애 진단이 교도소의 의료조치 지연으로 인한 것이라고 단정할 수 없다는 입장을 보내왔습니다. 이에 김 씨는 얼마 전 장애인 수용자로서 교도소에서 장애인 차별과 인권 침해를 당했다며 국가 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MBC 뉴스 강서영입니다.
섬진강 하천에서 물놀이를 하던 십 대 소년이 숨졌습니다. 그제 오후 네 시 이십 분쯤 구례군 토지면 섬진강 하천에서 물놀이를 하던 십 대 소년이 물에 빠져 구조됐지만 숨진 상태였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부모님과 목격자 등의 진술을 바탕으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선박 깊이 등을 직접 측정하지 않고 여덟 차례 걸쳐 허위로 검사 보고서를 작성한 선박검사원이 항소심에서도 일 심과 같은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광주지법 제일 형사부는 어선법 위반과 업무방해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 일 심에서 벌금 육백만 원을 선고받은 해양교통안전공단 선박검사원에 대한 항소심에서 검찰의 항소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해당 선박검사원은 목포의 한 조선소에서 어선의 실제 무게를 확인하지 않고 보고서를 허위로 작성하는 등 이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공단의 업무를 방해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전남에서 애물단지로 전락한 전시시설들은 운영의 문제도 있지만 지자체들의 준비 부족, 또 관심 부족도 큰 문제입니다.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관광객에게 전시시설에 문을 여는 곳이 있는가 하면 공사를 끝내놓고도 공무원들 간의 소통 부재로 폐쇄 중인 곳도 있습니다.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식문화갤러리 해관 일팔구칠입니다. 옛 목포세관의 역사성과 상징성을 활용한 복합문화공간을 표방했습니다. 내부를 제대로 정비하기도 전에 지난 오월 문을 열었습니다. 목포 아홉 개 맛을 선보이는 음식 체험, 외식 창업 교육을 예고했지만 사실상 푸드코트에 불과합니다.
또 사업을 진행 중이라서 아직은 이제 지금 이건 시작 단계라서 이것저것 하고 있고 그다음에 식당도 꾸미고 있고 그런 걸 지금 준비 중에 있거든요.
예.
그 이제 어떻게 운영한 것인가에 대한 그런 것들은 제가 지금 계속해서.
영암 마암문화공원의 고분탐사관은 공사를 끝내놓고도 개방하지 않고 있습니다. 달걀 모양으로 지어놓은 전시관 내부에 소리가 울리는 현상을 잡겠다며 영암군이 공사에 나선 건 작년 오월. 흡음재를 내부에 붙이고 노후 시설물을 손보는데 예산 일억 오천만 원을 썼습니다. 리모델링 공사는 완료됐지만 삼 개월이 넘도록 문은 굳게 닫혀 있습니다. 올해 사월 공사가 끝났지만 계속 폐쇄된 이유는 지자체 관련 부서들의 엇박자 행정 때문입니다. 공사를 추진한 곳은 영암군청 문화관광과. 그런데 공사가 끝났다는 사실을 문화시설사업소에 알리지 않았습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영암군은 부랴부랴 고분 탐사관을 개방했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어찌 보면 저희 부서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 좀 미진하게 좀 챙기지 못한 부분이 있었다는 거에 대해 인정을 하겠습니다. 제가 일을 하고 마무리하면서도 서로 같이 소통을 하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좀 더 챙겨야겠다라는.
미완성 상태에서 전시시설을 개방하고 완성 상태에서 전시시설을 미개방하는 지자체들. 우리 관광행정의 현 주소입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민선 칠 기에 이어 민선 팔 기 들어서도 목포 시내버스 문제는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발을 볼모로 한 목포시와 버스 회사의 반복되는 줄다리기에 지역민들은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김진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목포 시내버스가 삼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멈췄습니다. 경영 악화 등을 이유로 버스회사 노사 간 임금 협상이 결렬됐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파업 하루 만에 버스 운행이 재개됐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민선 팔 기가 시작하자마자 목포 시내버스 문제는 또 불거졌습니다. 버스 회사가 경영 악화로 연료비를 납부하지 못하자 목포 도시가스는 연료 공급 중단을 선언했고 버스는 지난 이 일부터 멈춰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하루 만에 일부 연료비 납부라는 단서로 버스 운행 중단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 년 육 개월 전에도 이번에도 모두 시민들의 발인 버스 운행 중단을 볼모로 한 목포시와 버스 회사의 줄다리기였습니다. 목포 시내버스 회사는 코로나십구 이후 이용객이 크게 감소하면서 인건비와 연료비를 빼면 적자가 계속 누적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지금 상황에 있고요. 일부 저희 저 퇴직금도 운송 원가를 조사한 바에 의하면 수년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지금 결손 현.
목포시는 이런 버스 회사의 적자 노선 보전과 공공 강화 등을 이유로 지난해에만 백억여 원을 지원했습니다. 올해도 인건비 명목으로 오십육억 원이 편성된 상황. 목포시는 해마다 지원금 규모를 놓고 버스 회사와 갈등이 반복되자 시내버스 노선 개편과 준공영제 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에서는 합리성과 공공성을 위해 노선 합리화와 버스 운영 체계를 개선코자 목포형 준공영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더 이상 버스 회사에 끌려가지 않겠다며 시내버스 운송 원가 조사 용역을 실시하고 있지만 버스 운영 체계 대전환이 무엇보다도 시급합니다. 경영 악화 주장에 이어지는 버스 운행 중단 카드, 그리고 울며 겨자 먹기식 지원금 확대라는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전라남도가 취업 취약계층에게 직접 일자리를 제공해 생계 안정을 지원하는 하반기 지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을 추진합니다. 전남도는 총 사십삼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취업 취약계층 칠백여 명이 백구십 개 사업장에 취업할 수 있도록 도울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우선 대상은 저소득층과 장애인, 육 개월 이상 장기 실업자 등이며 대상자로 선정되면 임금과 각종 수당, 사 대 보험 등을 지원받게 됩니다.
청년들이 매달 백만 원씩의 기본소득을 받는다면 인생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부산에서 관련 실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첫 프로젝트 참여자 꿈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고 말했습니다. 배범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처음 진행된 부산 청년 기본소득 프로젝트 잔고는 영이지만 입금될 예정입니다에 참여한 권현진 씨. 무려 쓰리잡을 하고 있는 알바 왕이자 순수 미술을 전공하고 있는 미대생입니다. 그림으로 먹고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던 스물두 살의 현진 씨에게 월 백만 원의 기본소득은 그야말로 소중했습니다.
일단은 그 일러스트 페어 신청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통과가 돼가지고 그거 참가비가 거의 육십 들어서 바로 거기 쓰고 동생들 만나면 제가 사주기도 하고 저 떡볶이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미술을 포기할 뻔했던 현진 씨는 이 프로젝트를 계기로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먹고 싶을 때 먹고 하고 싶은 음. 것도 한번 해보고 평소였으면 도전하지 못했을 것들도 도전할 수 있어서 음. 어, 많은 기회가 주어졌었던 것 같아요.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이 부산 청년 기본소득 프로젝트 시즌 투 백반내를 시작합니다. 올해는 열 명을 선정해 오는 구월부터 내년 삼월까지 칠 개월 동안 매월 일 인당 모두 칠백만 원을 지급합니다. 참가자들의 활동 모습은 기본소득 학술 연구자료로 활용되고 장편 다큐멘터리 영화도 제작될 예정입니다.
올해는 이제 기본소득을 전문으로 연구하는 연구진이 같이 이 프로젝트에 참가하게 되고, 그래서 좀 더 기본소득과 이제 이 프로젝트를 심도 있게 연구하고 관찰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노사 합의로 조성된 전국 최초의 민간 기금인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은 부산 청년들을 응원하는 이 실험을 통해 한 청년이 꿈에 다가가는 계기 또는 누군가의 삶에 작은 힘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배범호입니다.
미얀마의 민주항쟁을 지원하는 광주 단체가 미얀마 팔팔팔팔 민주항쟁을 기념하는 공동행동을 진행했습니다. 미얀마 민주주의를 지지하는 한국 시민사회들은 광주 유스퀘어 광장에서 미얀마 민주항쟁 희생자를 기리고 군부의 민주화 인사 사형 집행을 규탄하는 공동행동을 진행했습니다. 팔팔팔팔 민주항쟁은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팔일 군부에 저항했던 미얀마의 민주항쟁을 기념하는 날로 한국 시민사회는 이 기간 동안 집중 연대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례 화엄사가 두 번째 모기장 영화음악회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구례 화엄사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화엄전 마루에서 제이 회 모기장 영화음악회를 열고 첨밀밀과 시네마 천국 등 유명 영화음악의 연주와 음악평론가의 해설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에 참여한 오백여 명의 참가자는 백여 개의 모기장 안에서 불교와 영화가 어우러진 행사를 즐겼습니다.
더위의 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광주와 전남 모든 지역에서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낮 동안 체감온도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오늘 광주의 아침 기온 이십칠 도 안팎으로 지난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난 가운데 출근길 무렵부터도 더위가 느껴지는 날씨입니다. 한낮 기온은 삼십이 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낮은 기온 보이겠지만 종일 더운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전남 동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소나기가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의 소나기 예보 나와 있습니다. 현재 하늘 모습 보시면 구름 많이 지나고 있는 상태고요. 조금은 흐린 듯한 모습인데요. 더위는 여전합니다. 광주뿐만 아니라 대부분 지역에서 한낮 기온 삼십이 도 안팎까지 치솟겠습니다. 지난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목포의 현재 기온 이십팔 도 보이고 있고요. 완도 이십구 도 안팎으로 아침 기온부터 삼십 도 가까운 기온 보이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 강진에서 삼십삼 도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구례의 한낮 기온 삼십삼 도, 여수의 한낮 기온은 삼십일 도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 다가오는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비 소식 들어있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